구 장에 그들은 해군이고 우리는 해적이다. 인피니트 게임인데 음, 나는 그의 이름을 듣기만 해도 불편한 감정이 올라왔다. 누군가 그를 칭찬하는 소리 들으면 가슴 속에서 질투심이 솟구쳤다. 그는 좋은 사람이고 멋진 남자다. 나는 그의 업적이 정말 빼어나다고 생각하고 그의 그는 업무상 이유로 나를 만날 때마다 나에게 늘 잘해줬다. 우리는 비슷한 일을 한다. 둘 다 책을 쓰고 자신의 세계관을 주제로 강의한다. 비슷한 일을 하는 사람은 많고 많지만은 나는 왠지 모르게 그에게만 집착했다. 그를 능가하고 싶었다. 정기적으로 온라인 서점에 들어가서 내가 쓴 책과 <clears throat> 그가 쓴 책의 판매 순위를 확인했다. 다른 사람의 책은 신경도 쓰지 않았다. 오로지 그의 책만 살폈다. 내게 내 책의 순위가 더 높으면 득의양양한 미소가 절로 지어졌고 우울감이 들었다. 그가 집필한 책의 순위가 더 높으면 음, <clears throat> 인상이 확 찌푸려졌고 배알이 뒤틀렸다. 그는 내 주 어, 경쟁 상대였고 나는 그를 이기고 싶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그와 행사에서 함께 무대에 오를 일이 생겼다. 전에도 같은 행사에 둘 다 강연자로 초빙된 적은 있었지만은 동시에 한 무대에 오르기는 처음이었다. 전에는 행사 첫날에 내가 강연하고 둘째 날에 그가 강연하는 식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옆자리에 나란히 앉아서 인터뷰하게 되었다. 인터뷰 진행자는 재미를 위해서 각자 자신이 아니라 상대방을 소개하도록 했다. 내가 먼저였다. 나는 그를 한번 보고 청중을 다시 한번 보고 다시 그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다. 당신 때문에 저는 엄청나게 불안합니다. 이분은 제가 애써도 못 사는 것들을 아주 훌륭하게 해내거든요. 청중은 웃었다. 그는 나를 쳐다보며 이렇게 대답했다. 같은 불안을 느끼고 있네요. 그 역시 내가 두각을 나타내는 분야가 자신의 약점이며 그 능력을 더 키우고 싶다고 말했다. 그 순간 그동안 그에게 왜 그토록 경쟁심을 느끼는지 깨달았다. 그와는 아무 상관도 없었다. 나 자신이 문제였다. <clears throat> 그 이름이 언급되면 내가 고전하고 있는 영역들이 떠올랐던 것이다. 그 약점을 극복하거나 내 강점을 극대화하며 자기 개발하기보다는 그저 그를 이기려고 노력하는 게 더 편리했다. 그것이 경쟁의 본질이지 않은가? 에, 경쟁이란 이기려고 애쓰는 행위다. 문제는 누가 더 잘났고 누가 못났는지 판단하는 기준을 모두 내가 임의로 설정했다는 점이다. 게다가 이 경쟁에는 결승선이 없다. 그러니까 나는 이긴다는 개념 자체가 없는 게임에서 기를 쓰고 이기려고 애썼다. 전형적인 유한게임 사고방식이다. 나와 비슷한 일을 하지만 그는 내 경쟁 상대가 아니다. 그는 나의 선의의 라이벌이다. 한 번이라도 게임이나 스포츠 경기에 참가해보거나 그것을 관람해본 사람이라면 한 선수 혹은 한 팀이 상대를 이기고 타이틀이나 상을 받는 유한게임 개념이 익숙할 것이다. 사실 사람들은 대부분 유한게임이든 무한게임이든 어떤 게임에 참여할 때에 다른 참여자를 보며 자동으로 우리 편과 상대편을 나누는 사고방식이 뿌리 깊게 박혀 있다. 하지만 무한게임에 참여할 때는 다른 참여자를 단순히 싸워서 이길 경쟁 상대라고 생각하지 말고 자기 자신이 더 발전하도록 도와주는 선의의 라이벌이라고 인식해야 한다. 선의의 라이벌은 같은 게임에서 나와 견줄 만한 다른 참여자를 뜻한다. 선의의 라이벌은 동종업계의 자손일 수도 있고 아예 다른 업종에 속해 있을 수도 있다. 철천지 원수일 수도 있고 협력자나 동료일 수도 있다. 자신이 무한 게임식으로 플레이하기만 한다면은 선의의 라이벌이 플레이를 유한 게임식으로 하는지 무한 게임식으로 하는지 조차 상관이 없다. 그들이 누구인지 그들을 어떻게 찾았는지도 중요하지 않다. 핵심은 그들이 어떤 일을 자신과 비슷한 수준으로 하거나 자기보다 더 잘해야 한다는 것이다. 예를 들면 더 나은 제품을 생산하거나 충성심을 더 잘 끌어내거나 목적의식이 더 뚜렷한 기업을 찾아서 그들을 선의의 라이벌로 삼을 수 있다. 그들의 모든 점을 동경하지 않아도 되고 그들과 의견이 같을 필요도 또 심지어 그들을 좋아할 필요도 없다. 단지 그들에게 배울 수 있는 장점이나 능력이 한두 가지 있다고 인정만 하면 된다. 선의의 라이벌은 직접 선택할 수 있는데 이때 전략적으로 상대를 골라야 한다. 단순히 우월감을 느끼기 위해서 자기보다 못한 상대를 고르면 의미가 없다. 성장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 게임에서 가장 강력하거나 특별히 유명하거나 어, 권위가 있는 상대일 필요는 없다. 스스로의 약점을 깨닫게 해주고 끊임없이 발전하도록 자극해주는 상대면 된다. 게임을 계속해 나가는 강력한 플레이어가 되려면 그런 자기 개발의 과정이 꼭 필요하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부터 팔십 년대까지 크리스 에버트 로이드나 또 마르티나 나브라틸로바는 여성 테니스계의 대표적인 선수였다. 코트에서 만났을 때 경쟁자로서 상대를 이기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서로를 존경했고 그 존경심을 바탕으로 둘 다 더 뛰어난 테니스 선수가 될 수 있었다. 로이드는 나브라틸로바를 칭찬하며 이렇게 말했다. 나브라틸로바가 라이벌이었던 덕분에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어요. 그녀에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녀 역시 저에 대해서 이렇게 느낄 거라 생각했어요. 로이드는 나브라틸로바 때문에 경기 방식을 바꿔야 했다. 베이스라인에서만 <clears throat> 플레이하는 방법이 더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기 시작했다. <clears throat> 이것이 바로 선의의 라이벌이 하는 역할이다. 선의의 라이벌은 다른 누구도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자극한다. 코치조차 이런 역할은 할 수가 없다.
에버트와 나브라틸로바는 선의 라이벌로서 서로 개인 실력을 높였을 뿐 아니라 테니스라는 스포츠 자체의 수준을 향상시켰다. 이렇게 생각을 살짝만 바꾸면은 결정 내리고 자원의 우선순위를 매기는데 엄청난 변화가 생긴다. 전통적인 의미의 경쟁자와 경합하면 승리에만 초점을 맞추게 된다. 반면에 선의 라이벌과 경쟁하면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집중한다. <clears throat> 전통적인 의미의 경쟁자와 겨루면 결과에 몰두하지만 선의 라이벌과 경쟁하면 과정에 몰입한다. 이렇게 관점을 약간만 바꿔도 비즈니스를 바라보는 시각이 금세 달라진다. 과정에 집중하면 계속해서 자기를 개선해 나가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수 있고 회복 탄력성도 키울 수 있다. 눈에 불을 켜고 경쟁자를 이기려고만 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지칠 수밖에 없으며 스스로 혁신하기가 어려워진다. 훌륭한 상대를 선의 라이벌로 봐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그 관점이 우리를 정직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육상선수가 승리에 과도하게 집착하면 경기 규칙도 무시하고 윤리의식도 낮아지고 애초에 왜 달리기를 시작했는지도 잊고 만다. 자기보다 더 빨리 달리는 선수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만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경쟁자에게 해를 가하고자 한다. <clears throat> 경기력을 높이기 위해서 몰래 약물을 사용하기도 한다. 이렇게 하면 당연히 경기에서 이길 확률은 높아지겠지만은 그 경기 너머의 진정한 성취를 거둘 능력은 키우지 못한다. 게다가 이렇게 부정한 전략들은 언젠가 바닥날 수밖에 없으며 그때는 실력 없는 선수로 전락하고 만다. 반면에 상대를 선의의 라이벌로 바라보면 무슨 수를 쓰더라도 이겨야 한다는 압박감이 없어지며 자신의 비윤리적인 행동이나 불법을 저지를 필요도 느끼지 않게 된다. 점수보다는 가치, 수어가 더 중요해지고 스스로 정직한 플레이어가 된다. 애덤 그랜트가 경쟁자라는 생각은 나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 오히려 유한 게임 사고방식만 자라났다. 내 목적을 이루려고 노력하기보다 임의의 순위에만 집착했다. 어떻게 내 능력을 개발할지 고민해야 할 시간과 에너지를 그가 하는 일에 과도하게 집착하느라 너무 많이 낭비했다. 그날 이후로 <clears throat> 사고방식을 바꾸는 방법을 배웠고 더는 애덤과 나의 도서 판매량 순위를 비교하지 않았다. 이제 그에게 위기감을 느끼지 않으며 그를 같은 목표로 향하는 파트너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절친한 친구로 발전했고 이제 그의 이름을 듣거나 그가 맡은 일을 잘 해내고 있는 모습을 보면 진심으로 행복하다. 그의 생각이 더 널리 퍼졌으면 좋겠다. 사실 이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 애덤이 쓴 Give and Take와 Originals에 강력히 권하고 싶다.
그의 책들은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의 필독서다. 무한게임 사고방식으로 풍요로움을 즐길 수 있지만은 유한게임 사고방식으로는 항상 정신적인 결핍 속에 있다. 무한게임에서는 최고가 되겠다는 마음가짐은 헛수고이며 여러 참가자가 동시에 잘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선의 라이벌은 우리의 능력을 발전시킨다. 이천육 년 앨런 멀러니는 비행기 제조사 보잉 커머셜을 떠나 실적 부진에 시달리던 포드의 씨이오로 부임했다. 자동차 회사 역사상 가장 위대한 부흥을 낳은 여정이 여기서 시작한다. 멀러니를 포드 차기 씨이오로 공표한 정식 기자회견에서 그는 몇 가지 질문을 받았다. 한 리포터가 그에게 무슨 차를 타느냐고 물었다. 멀러니는 이렇게 말했다. 렉서스를 탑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차죠. 포드의 새 씨이오가 도요타에서 만든 차가 포드보다 더 좋다고 인정을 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는 <clears throat> 용납할 수 없는 일일 것이다. 하지만은 정직성을 추구하는 멀러니는 불편한 상황에서도 솔직하게 평가했을 뿐이었다. 멀러니가 부임하기 전 포드는 십오 년간 시장 점유율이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고 파산으로 향하고 있었다. 당장 경영 개선, 어, <clears throat> 전략이 필요했다. 그러나 그는 먼저 회사에 관해 최대한 많이 배우고자 했다. 재무제표에 나오지 않는 포드의 강점을 알고 싶어했다. 그러던 중에 고객이 포드라는 브랜드에 실망했다는 것을 알, 알게 되었다. 미국에서 포드차는 운전하는 재미도 없고 고장도 잘 나는 데다 기름만 많이 잡아먹는 차로 악명이 높았다. 이 브랜드 이미지가 사람들이 예전만큼 포드차를 구입하지 않는 이유일 수도 있었다. 포드를 포함해서 디트로이트에서 유래한 자동차 회사들이 서로 비교할 때 쓰는 전통적인 기준은 시장 점유율이었다. 하지만 멀러니는 수익을 매우 잘 내고 있는 자동차 회사 중에서 점유율이 높지 않은 것들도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러므로 프로모션을 벌이고, 버리고 이 비용을 절감해서 단순히 점유율만 높이는 것은 포드가 추구해야 할 장기적인 목적이 아니라고 빠르게 깨달았다. 실제로 그가 부임했을 때 포드에서 그에게 경영 개선을 위해 프로포시, 프로모션 활성화와 비용 절감 전략을 내놨다. 이러한 전략은 대개 향후 몇 년간만 효과가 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점유율만 쫓지 않겠습니다. 가격을 대폭 내려서 수요가 없는 곳에도 차를 팔아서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포드는 게임에서 퇴출당하지 않으려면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플레이해야 했다. 그러려면 사람들이 정말 타고 싶어하는 차를 만들어야 했다. 멀러니는 포드에 들어가자마자 매년 매일 저녁 퇴근길에 포드에서 나오는 모델을 바꿔가며 운전해보기 시작했다. <clears throat> 포드의 모든 모델을 다 운전해본 그는 이제 도요타 캠리를 운전해보겠다고 말했다. 하지만 포드에는 도요타 캠리가 없었다.
포드는 다른 제조사에서 만든 자동차를 엔지니어들이 분해하여 다른 회사들은 차를 어떻게 만드는지 연구하는 관행이 있었다. 하지만 실제로 운전할 수 있는 차는 없었다. 여기서 잠깐 생각해보자. 매출 부진에 시달리는 자동차 대기업의 임원들이 타사 자동차를 운전해본 경험이 없다는 말이 그것이 말이 될까? <clears throat> 소비자도 차를 구입할 때 시승하는데 구매자들이 어떤 선택지를 경험하는지 알아야 하지 않을까? <clears throat> 멀럴리는 타사의 자동차를 종류별로 모두 구매했고 임원들에게 운전해보라고 지시했다. 렉서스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차라는 멀럴리의 평가는 직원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려는 말이 아니었다. 포드에게 선의의 라이벌을 만들어 주려는 의도였다. 멀럴리는 포드를 살리려면 포드가 만드는 자동차가 어느 수준이고 작업 과정은 어떤지 솔직하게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다른 회사를 연구해야 한다고 믿었다. 멀럴리는 토요타를 이렇게 설명했다. 토요타는 세상에서 가장 적은 자원과 시간을 들여서 사람들이 원하는 차를 만드는 곳이다. 포드는 자동차 어, 품질과 제조 방식을 발전시키기 위해 토요타를 벤치마킹 대상으로 삼았다. 이에 성공하면 수익도 저절로 따라올 터였다. 멀러리가 다른 자동차의 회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그들을 모방하거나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배우기 위해서다. 멀러리는 이렇게 말했다. 지엠이나 크라이슬러를 이기려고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희는 항상 대의명분에 집중했으며 저희가 벤치마킹하는 회사를 경쟁사로 보지 않고 경영 개선에 도움이 주는 존재로 바라봤죠. 생산 과정을 개선하자 자동차의 품질 역시 개량되었다. 또한 모든 사람에게 안전하고 효율적인 이동수단을 제공하고 누구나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게 한다는 헨리 포드의 대의명분을 실현하는 데도 효과적이었다. 다른 경영의 의사결정을 내릴 때도 대의명분이 척도가 되었다. 예를 들어서 멀럴리는 재규어, 랜드로버, 볼보 등의 브랜드를 매각했다. 과거 포드가 이들을 인수했던 이유는 음, 최대한 많은 종류의 자동차를 생산해서 경쟁 분야를 늘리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멀럴리는 이러한 행보가 포드의 창립 이념을 흐트린다고 봤다. 그러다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주식시장이 폭락했고 미국 자동차 업계는 치명타를 입었다. 지엠이나 크라이슬러는 <clears throat> 정부의 구제 금융을 받지 못하면 파산할 위기였다. 반면에 포드는 멀러리가 <clears throat> 포드 혁신 목적으로 이천육 년에 대출받았던 약 이백사십억 달러가 있었고 경영과 제품을 꾸준히 개선한 덕분에 정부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일어설 수 있었다. 그러므로 멀러리가 의회에 증언하러 나갔을 때 지엠이나 크라이슬러에게 구제 금융을 주면 안 된다고 주장할 수도 있었다. 만약 그가 다른 회사를 경쟁자로 보는 씨이오였다면 다른 회사들이 파산하는 모습을 흡족하게 지켜보고 또 미국 주요 자동차 회사 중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자산을 자랑스럽게 여겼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승리일까? 멀럴리는 다른 회사들을 선의의 라이벌로 인식했기 때문에 지엠과 크라이슬러를 위한 구제금융을 찬성했다. 그들이 살아남아야 포드도 더 좋은 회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다. 또한 멀럴리는 지엠과 크라이슬러를 거대한 생태계의 일부로 인지하고 있었다. 만약에 그들이 파산한다면 수많은 협력업체 또한 파산하게 된다. 그러면은 포드도 같이 어려워진다. 그래서 멀럴리는 자동차 업계가 다 함께 위기를 극복하는 계획을 고안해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경영난에 시달리던 지엠과 크라이슬러의 리더는 <clears throat> 여전히 유한게임 사고방식을 고집하고 있었고 업계 전체를 살리기 위해서 손잡자는 포드의 제안을 거절했다. 반면에 혼다, 토요타, 닛산은 포드와 함께 주요 업체들이 살아남도록 도왔다. 그들 역시 비슷한 협력업체들에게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무한게임식 플레이어는 자기가 살아남으려면 게임 자체가 중단되지 않고 계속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안다. 이것이 무한게임식 리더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clears throat> 바이기도 하다. 새로운 게임 참가자의 등장이라. 자, 여기까지.